믿음으로 구원 얻는다가 로마서 5장의 선포입니다. 그런데 5장에 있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이것을 율법을 버리려 하고 있다라고 오해하고 비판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바리새인과 율법주의자들입니다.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그러면 율법은 필요 없는 것이냐, 율법을 버리라는 것이 아니냐, 그렇게 비판을 한 것입니다. 반대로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 이 이신칭의의 복음을 율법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라며 악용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리버럴리즘이라고 하는 자유방임주의자들입니다. 그들은 오직 믿습니다 말하며 구원받는 것이다, 율법은 지키지 않아도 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잘못된 주장에 대해서 로마서 6장은 1절부터 14절까지 교리적으로 설명하고 15절부터 23절까지는 체험적으로 설명합니다. 6장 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질문이 있고 그 대답으로 2절에서 그럴 수 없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이제 체험을 통해서 설명해주는 6장 15절에도 같은 질문입니다. 아래는 6장 15절을 보겠습니다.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이렇게 질문한 다음에 그 대답으로 마찬가지로 그럴 수 없느니라 라고 말을 하므로 이 두 내용은 하나는 교리적으로 그리고 하나는 체험적으로 설명하고 있지만 같은 내용을 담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다는 것은, 즉 이신칭의는 이것을 율법은 필요 없다, 자유방임주의자들과 같이 죄를 조장하거나 죄된 삶을 살 수 있는가? 그 답에 대해 결코 그럴 수 없다, 그것은 불가능하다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일 born again, 거듭났다라고 말하면서 죄된 삶을 그대로 살고 있고 이것에 대해서 전혀 괴로운 마음도 없고 변화하려는 마음도 없다면 어쩌면 그것은 do not born again, 아직 거듭나지 않은 것이다. 이것을 1절과 15절은 그럴 수 없느니라라고 표현을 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born again, 거듭난 사람입니다. 그의 삶이 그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길을 내가 원하는 길에서 주가 원하는 길로 돌아선 사람인 것입니다. 가치관이 바뀐 사람입니다.
늘 자랑하고 했던 6가지, 출생과 소속과 학력과 재력과 권력과 자기의 노력에 대해서 다 배설물로 여긴다 라고 했던 사람입니다. 그의 말도 바뀌었습니다. 항상 말할 때마다 ἐν Χριστῷ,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표현을 썼고 διά Ἰησοῦ Χριστοῦ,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라는 말을 썼습니다. 모든 삶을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과 관련해서 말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6장 2절을 봅니다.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죄에 대해서 예수님과 함께 죽은 것임을 안다면 죽은 우리가, 여기서 죽은은 아페사노멘이란 단어인데 과거의 어떤 한 시점에서 완전히 죽은 것을 뜻합니다. 죄에 대해서 어느 한 시점에서 죽었다는 말인데 영어 성경 NIV에 보면 We died to sin, sin 단수로 죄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헬라어로 봐도 하마르티아, 단수로 죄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 죄에 대해서 우린 다 죽었다라는 이 고백은 바로 아담의 죄를 말합니다. 4세기의 신학자였던 어거스틴은 이것을 original sin, 원죄라고 표현했습니다. 아담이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아담의 후손인 모든 인류는 죄를 지은 것입니다. 그래서 태어나면서 아주 선하게 살아도 죄인이고 죄의 결과는 사망이기 때문에 모두가 죽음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διά Ἰησοῦ Χριστός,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ἐν Χριστῷ, 하나님 앞에서 이제 이 죄에 대해서 자유하게 되었습니다. 즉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은 죄의 지배로부터의 자유를 뜻하는 것입니다. 칭의란 그러므로 죄의 지배로부터의 자유라는 뜻입니다. 그리스도의 정체성이 무엇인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6장 2절에서 죄에 대해 죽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우리 인생을 돌아볼 때 어떤가요? 우린 정말 죽은 것처럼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실제로는 죄에 대해서 더 펄펄 살아서 생활하고 있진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경험을 가지고 죄에 대해서 죽었다는 사실이 아니라 이것은 다른 차원의 사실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내 자신만 바라보고 산다면 정말 죄에 대해서 죽고 살아난 새로운 삶이 이런 모습일까 낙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죄에 대해서 죽었다는 의미를 보면 이 뜻은 우리의 옛사람이 죽었다라는 뜻입니다.
우리의 옛사람이 죽었다. 그러나 우리의 본성은 아직 죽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옛사람이 죽었다와 옛 본성이 아직 살아있다는 말은 다른 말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여태까지 살아왔던 우리의 여정들을 몰래카메라로 담았다면, 예수를 믿어서 세례를 받았고 성도로 살며 집사 직분도 받고 안수 집사의 권사의 장로의 목사 직분까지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삶들을 만약에 누군가 몰래카메라로 아주 적나라하게 다 찍어서 어느 날 터뜨린다면 모든 사람들은 서로가 얼굴을 바라보는데 몹시 부끄러울 것입니다. 아니, 지금까지 삶은 고사하고 어제 하루 동안의 삶만 가지고도 정말 우리의 마음에 있는 모든 생각과 행동을 다 몰래카메라로 돌려서 틀어준다면 그 모든 것들을 볼 때 우린 서로를 뻔뻔하게 바라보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는 죄가 드러났다 안 드러났다 차이가 있을 뿐 정말 이제 죄악의 덩어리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직도 나는 괜찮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다면 어쩌면 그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아주 깊이 깨닫지 못한 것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전서 1장 15절에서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라고 했습니다. 바울은 선교를 하기 직전에 고백하기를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라고 한 것은 자기 비하를 가지고 선교를 시작했다가 아니라 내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깨닫고 선교를 시작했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영성이 깊어진다는 것은, 성화된 삶을 산다는 것은 이전에 내가 심각하게 생각했던 모든 죄뿐 아니라 심각하게 보지 않았던 모든 부분들에 있어서까지 아주 세밀한 부분에 이르기까지 내가 죄된 존재라는 것을 깨닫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의 은혜를 더욱더 갈망하게 되는 것이고 그 은혜를 힘입어서 자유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6장 2절을 다시 봅니다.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었다는 것은 우리가 체험해서 얻은 사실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말씀으로 얻은 사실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죄 가운데 있어서 이 사실이 흔들리고 의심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이것은 우리가 체험해서 얻은 사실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말씀으로 얻은 사실이라는 것을 늘 생각하고 다시 담대하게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6장 3절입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6절을 보시면 6절에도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의 종노릇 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여기에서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알거니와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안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하여서 못 박혀 죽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체험한 사람이 있습니까? 즉 이것은 체험적인 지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주어진 말씀을 통해 얻은 지식입니다. 믿음의 지식인 것입니다. 믿음의 지식으로 우리가 알거니와, 여기서 우리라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을 뜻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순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해서 세 가지 사건이라는 것을 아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6장 3절에 보면 첫째가 우리가 죽었다는 사실을 아는 것이고, 이것은 체험적인 지식이 아니라 믿음의 지식입니다. 두 번째로 6장 4절에 보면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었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앞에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장사되었다, 이것은 완전히 죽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아는 지식은 바로 6장 5절에 보면 부활할 것을 아는 것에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그리스도인은 이와 같이 예수님을 영접한 순간 예수님과 세 가지 연합을 하게 되는데, 첫째는 예수님과 함께 죽는 것이고, 두 번째는 예수님과 함께 완전히 장사되는 것이고, 세 번째는 예수님과 함께 부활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가 실제로 체험하는 지식은 아닙니다. 우리가 은혜의 말씀을 믿음으로 얻는 은혜의 지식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장사 지냈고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함으로 우리는 지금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바로 이것이 성경이 선포하고 있는 우리의 현재 주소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가 이것을 알아야 한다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로마서를 읽고 쓰고 묵상하시면서 이러한 은혜를 체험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의 본성, 즉 죄를 짓는 것에는 늘 죄에서 자유하지 못하고, 즉 죄를 이기고 벗어나서 의의 길을 가지 않고 죄에 넘어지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럼 오늘 본문에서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일까요? 성도는 죄를 짓지 않는다라는 말이 아니라 이제 성도는 주 안에서 죄를 짓는 것이 이상한 일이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적어도 이제부터는 죄에 대해서 그 죄를 짓는 것이 정상이 아님을 알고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고 또 은혜를 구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완벽할 수 없지만 조금씩 조금씩 더 변화되어가는, 매일매일 일도가 변하는 일도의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를 지나면서 이러한 은혜를 만날 수 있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